안녕하십니까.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인공지능 기반 정책관 류제명입니다. 우선 오늘 우리나라 인공지능 분야의 정책, 기술, 비전 등을 조망하는 대한민국 인공지능 전망 2022 웨비나 행사 개최를 축하드리고 여기에 초청해 주신 관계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뜻깊은 행사를 준비해 주신 IT조선 김영수 대표이사님, 그리고 행사 관계자 여러분 거듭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훌륭한 기조연설과 또 발표를 맡아주신 각계의 전문가분들, 그리고 우리나라 AI 발전에 곳곳에서 힘을 쏟고 계신 모든 분들, 그리고 특히 오늘 웨비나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제가 오늘 행사의 기조연설에서 첫 번째 순서를 맡게 되었는데요. 지금까지 정부에서 추진한 인공지능 주요 정책과 성과, 그리고 향후 추진 방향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공지능을 지배하는 국가가 21세기 패권을 잡을 것이다. 지난 1월 스탠퍼드대 인간중심 인공지능 연구소에서 열린 세미나에서 옥스퍼드대 제프리 딩 박사가 하신 말씀입니다. 왜 지금 인공지능인가에 대한 답을 함축적으로 담고 있는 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실제로 G2인 중국과 미국이 기술 패권 경쟁을 노골적으로 그리고 치열하게 지금 전개하고 있고 그 중심에 AI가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2016년부터 인공지능의 미래를 위한 준비 보고서, 또 AI 국가 R&D 전략, 또 AI가 고용과 자동화에 미치는 경제에 미치는 영향 분석 보고서 등을 통해 AI가 본격화되는 시대에 미국의 국가적인 차원에서 준비와 대응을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2020년에는 AI R&D 등 AI 활성화 등을 지원하기 위한 법률안으로 2020 국가 AI 이니셔티브 법 시행을 2021년 1월부터 시작을 했고, 또 AI, 양자 컴퓨팅 등 10대 전략기술 분야에 대한 5년간 투자 계획으로 약 1,100억 달러, 약 100조 원의 막대한 예산을 투입하는 Endless Frontier Act가 지난 작년 6월에 상원을 통과하기도 했습니다. 중국 또한 2017년부터 차세대 인공지능 산업발전 촉진 3개년 행동계획과 또 작년 3월 제14차 5개년 계획을 통해서 인공지능 등 7대 기술을 선정해서 집중적인 R&D 투자 계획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AI 기술 발전이 지금 tipping point, 즉 임계점에 도달하고 또 코로나 바이러스의 대유행으로 가속화되고 있는 디지털 대전환이 이제 AI가 인간을 추월하는 순간으로 이야기하는 singularity, 특이점을 극적으로 앞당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잘 아시겠습니다만 2016년 3월 9일부터 15일 사이에 이곳 서울에서 이세돌 프로와 알파고 간의 대국이 있었습니다. 알파고의 충격 또 위력 앞에서 저희가 2017년에 새 정부 출범과 함께 4차 산업혁명위원회를 출범시켰고 2018년 8월에는 인공지능 R&D 전략, 또 2019년 12월에는 인공지능 국가 전략을 시작으로 해서 작년 10월에는 인공지능 지역 확산 추진 방향까지 아주 숨가쁜 정책 행보를 이어왔습니다. 특히 2019년 12월에 발표한 인공지능 국가 전략과 2020년 디지털 뉴딜 전략을 기점으로 인공지능 분야에 대한 범정부 차원의 종합적인 정책이 수립되고 지원과 투자가 집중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먼저 2019년 12월에 발표한 인공지능 국가 전략을 잠깐 되돌아보겠습니다. 정보통신 강국을 넘어 인공지능 강국으로를 비전으로 해서 2030년까지 디지털 경쟁력 세계 3위, 또 그리고 지능화 경제효과 최대 455조 원, 또 삶의 질 세계 10위를 정책 목표로 해서 3대 분야의 9대 전략과 100대 실행 과제들을 제시한 바 있습니다. 세계를 선도하는 인공지능 생태계 구축, 또 인공지능을 가장 잘 활용하는 나라, 또 인간과 인공지능이 공존하고 조화롭게 가는 사람 중심의 인공지능 구현을 위한 과제들을 담았었습니다. 2020년 7월에 발표한 디지털 뉴딜 정책은 디지털 댐으로 대표되는 DNA, 즉 데이터 네트워크, 인공지능 기반의 코로나 이후의 경제 회복 전략으로 작년부터 본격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대규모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구축 사업 등이 이 계획을 통해 진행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추진 실적과 주요 성과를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인공지능 기술 개발에 필수적인 학습용 데이터를 2019년부터 시작을 해서 작년, 재작년에 본격적으로 해서 총 381종 약 11억 건의 데이터들이 대규모로 구축되어 품질 검증을 거쳐서 개방되고 있고, 또 16개 빅데이터 플랫폼을 통해서는 약 180개 정도의 그 기관과 사업자들이 양질의 데이터를 구축해서 개방하고 또 거래하는 그런 플랫폼이 또 운영되고 있습니다. 공공 분야 또한 2019년에 약 4,000개에 불과하던 개방 건수를 불과 2년 만에 약 14만 건에 이르는 공공 데이터를 개방하는 좀 속도를 높이고 있고요. 그래서 데이터의 어떤 인프라가 대폭적으로 확대되고 확충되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중소기업들이 인공지능 또 데이터, 클라우드를 부담 없이 도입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각종 바우처 사업을 통해서 총 8,400여 건의 바우처를 지원한 바 있습니다. 또 기술 개발 측면에서도 경쟁형 R&D 방식을 도입하고 R&D 평가에 합의제 방식을 도입하는 등 인공지능 R&D가 도전적이고 또한 효율적으로 진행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 이와 함께 인공지능 반도체 시장 선점을 위한 범부처적 대책을 수립하고 데이터 센터 등에 활용 가능한 국산 인공지능 반도체 또한 개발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런 노력들의 결과로 인공지능 기술 수준이 2018년 미국 대비 약 81.6에서 20년에는 87.8로 상승되는 등 기술 수준도 약간 높아지고 있고, 또 이제 2022년 올해부터는 예비 타당성 조사를 거쳐서 통과한 대규모 인공지능 반도체 사업들이 추진되고 있어서 선진국들을 보다 빠르게 따라잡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AI 확산을 위해 필요한 규제 혁신에도 본격적으로 나섰습니다. 인공지능 확산과 더불어 이렇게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부작용들, 사회적 혼란과 우려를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법제 정비단을 출범해서 법제도 개선 과제 한 30여 개를 관계부처를 망라해서 발굴해서 로드맵을 발표하였고, 단기 과제 18개 중 7개는 이미 완료한 바 있습니다. 인공지능 시대에 맞도록 데이터 3법이 2020년에 개정이 되었고, 또 지능정보화 기본법 개정, 또 작년에는 데이터 기본법이 제정이 되어서 올해 4월 시행을 앞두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확산에 따른 또한 고위험 그 분야 기술 기준 마련과 같이 중장기적으로 검토할 이슈에 대해서는 지속적으로 과제 연구와 함께 사회적으로 공론화와 의견 수렴들을 추진해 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인공지능 스타트업의 육성에 기반이 되는 벤처 투자 금액이 대폭적으로 확대되고 있고, 또 유망 인공지능 스타트업을 위한 각종 정책자금 공급과 우대 보증 등도 강화되고 있습니다. 인재 양성 부분입니다. 정부가 가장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 가장 또 아쉬운 부분이기도 합니다. 인공지능 경쟁력의 열쇠가 되는 인재 양성을 위해서 수준별로 다양한 정책과 사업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빅데이터 등 첨단 분야의 대학 학과를 45개 대학에 걸쳐서 약 4,700여 명의 대학 학과의 신설과 증설을 추진하였고, 또 인공지능 전문 지식과 활용 능력을 겸비한 고급 인재, 석박사급 인재 양성을 위해서 인공지능 대학원을 10개까지 확대한 바 있습니다.
또한 프로젝트 중심의 교육을 통해서 인공지능 분야의 인재를 양성하는 이노베이션 아카데미, 또 현장에서 필요로 하는 실무 인재 양성을 위해 소프트웨어 중심 대학을 41개까지 확대하고 또한 이노베이션 스퀘어를 전국 5개 권역에서 운영해서 19년부터 지금까지 약 한 17,000명 정도의 현장 인력들에게 인공지능과 소프트웨어 등을 전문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향후에도 현장이 필요로 하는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인력 양성 확대를 위해서 특히 기업과 대학 간의 유기적인 협력 강화를 지원하고 또 소프트웨어 중심 대학과 이노베이션 스퀘어, 또 이노베이션 아카데미 등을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정부는 또한 산업 전반적으로 인공지능의 활용과 확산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국방, 의료, 에너지 분야 등에 있어서 관계부처와 협업을 기반으로 7개의 인공지능 융합 프로젝트, 즉 AIX를 선도적으로 추진하였고 그동안 개발된 기술들이 현장에 실증 적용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인공지능 융합 활용 사례로 의료계와 함께 이렇게 만들어가고 있는 닥터 앤서가 있습니다. 심뇌혈관 질환, 또 소아 희귀 질환 등 8대 질환에 대해서 예측, 진단, 치료 등을 지원하는 21개 솔루션을 이미 개발하였고 또 의료진의 환자 진단 정확도를 개선하고 또 진단 시간 단축 등의 효과를 이미 확인하고 있습니다. 의료, 제조 등 산업 분야 전반적으로 이제 인공지능 활용이 확대되면서 알고리즘에 의한 차별, 또 프라이버시 침해 등 인공지능의 윤리 문제도 사회 문제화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회적인 우려에 대응하기 위해서 과기정통부는 사람 중심 인공지능을 구현하고자 최고 가치로 humanity, 인간성을 지향하고 인간의 존엄성, 사회의 공공성, 기술의 합목적성 등 3대 기본 원칙과 10대 핵심 요건으로 구성된 인공지능 윤리 기준을 2020년 12월에 마련한 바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관련 업계와 실행 작업을 이제 준비하고 있고요. 본격적으로 이제 2월부터 추진할 계획입니다. 또한 인공지능 윤리 실천의 핵심 요소로서 사회 전반의 건전한 인공지능 윤리를 확산시키고 또 민간의 올바른 인공지능 개발 활용을 지원하기 위해 2021년 작년 5월에는 인공지능 신뢰할 수 있는 인공지능 실현 전략을 수립해서 발표한 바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정부 정책의 성과가 크게 글로벌 인공지능 지수 순위 상승이나 또 데이터 클라우드 시장의 확대 등으로 확인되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저희가 가야 될 길은 멀고 높은 것 같습니다.
인공지능 분야에서 글로벌 순위가 오르고 있기는 하지만 논문이나 특허, 또 기술력, 전반적인 기술력과 시장, 또 서비스의 수준에서 보면 미국이나 중국과 같은 1, 2위를 제외한 나머지 국가들의 그 우선 순위는 의미가 없을 정도로 1, 2위 미국과 중국과 우리나라를 포함한 나머지 국가 간의 격차가 매우 현격한 상황입니다. 또 기술 진화의 속성상 인공지능 기술에 있어서는 승자 독식의 양상이 강하게 나타나고 있어 저희가 지금 본격적인 대응과 노력에 나서야 될 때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한 데이터 시장이 확대되고 있지만 기업들의 인공지능 도입의 데이터 부족이 여전히 큰 저해 요인으로 꼽히고도 있습니다. 클라우드 시장도 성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공 부분의 클라우드 전환이 여전히 민간 서비스 이용보다는 자체 구축에 보다 집중되어 있고 국내 클라우드 생태계의 경쟁력이 여전히 외국의 수준에 비하면 좀 현저하게 떨어지는 그런 수준입니다. 인공지능이 이제 신기술 넘어 범용기술로 인식되고 있고 CES에서도 확인된 바 있습니다만 사회 각 분야에 굉장히 빠른 속도로 스며들고 있습니다. 또한 그 세계 각국의 기업 연구소들의 AI 기술 서비스에 대한 경쟁도 매우 심화되고 있고 말씀드린 인공지능의 윤리 문제도 점차 가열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EU와 같은 곳에서는 AI 법안을 통해서 이러한 그 본격적인 대응에 나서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저희가 이러한 인공지능의 중요성 그리고 이러한 환경 변화를 고려해서 최근 정책 추진의 큰 방향을 이제 다음 단계 정책의 큰 방향으로 저희가 이제 인공지능 초인류 전략으로 설정하고 구체적인 전략들을 준비해 가고 있습니다. 절대적 기술 우위와 끊임없는 혁신으로 세계를 선도하는 그런 인공지능 국가를 도약하는 것을 목표로 데이터 부분, 또 기술, 인재, 제도, 또 융합의 전면화 이런 각 부분마다 새로운 정책 과제들을 발굴하고 목표들을 설정해 나가고 있습니다. 향후 이런 정책 방향을 수립하는 데 있어서 오늘 웨비나에서 나오는 유용한 의견들도 최대한 반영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좋은 의견과 제안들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